어저께 그 위에로 추세가 나올 수 있는 날이었어요. 근데 그만큼 아직 시장이 좀 심리적으로 투자 여건상 아직까지 그 일봉에서 양봉을 나올 수 있는 날이었는데 나오지 못했습니다. 그죠? 305에서 지난번처럼 장대 음봉은 안 나왔지만 이렇게 눌리는 조정이 나왔어요. 그리고 어저께 오후는 299 아래는 매수, 그죠? 매수 체크하라. 그리고 중심선 299.10의 돌파 여부, 그죠? 돌파 저항 여부를 판단해라. 근데 요새 그 전에는 지지하고 중심을 지지하고 위로 올라갔는데 어제 오후는 돌파를 못하고 눌렸다가 이제 종가에 우에서 끝나는 이런 모양인데요. 어제 오후 상황을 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. 종가는 매수기회를 찾는 것으로, 그죠? 이런 등락 패턴이 좀 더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지만 매수기회를 찾는 걸로 이렇게 종가가 나왔어요. 그래서 그 위에다가 써놨죠. 일봉 5일선 298.60, 뭐 298.80 이런 데는 80은 30분 중심선, 그리고 5일선 일봉 60, 그리고 또 밑으로 내려간다면 297.5, 297은 그 일봉 21대 지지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일단 우리가 기술적 분석으로 일봉 상단은 300, 그리고 그 아래가 60분 상단 뭐 299.50 요런데 저항선대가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체크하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풋옵션 봅시다. 올라가면 여기도 저항이고요. 여기도 저항이죠. 30분 봉, 60분 봉도 뭐 여기도 저항이고 21선 저항이고요. 그죠? 여기 5일선 저항이고, 내려갈 때 강력한 수급이 아니면 아래로 밀어제끼기도 어려운 상황이고요. 그죠? 어려운 상황이고요. 콜옵션을 보면 뭐 30분 봉은 가매수가 이렇게 해소가 되는 입장이라 이런 부분에서 뭐 튀어오를 수 있는 이런 콜옵션 모습이고, 60분 봉 한번 볼까요? 60분 봉도 이 60분 봉입니까? 60분 봉도 뭐 과매수가 해소되어 있네요. 그죠? 그리고 30분 봉도 조금 눌렸또 이렇게 매수가 유리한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네요. 30분 봉도. 5분 봉 같은 경우는 이 5분 같은 경우 과매수권의 콜옵션이요. 이게 과매수가 5분 아침에 좀 해소가 되겠죠. 개발 조금 약보하고 나오니까요. 요새 장이 어저께도 좀 방장이 그 305에서 매도도 한번 제시했다가 300에 매도를 한번 들어가 보니까 그때 매수더라고요. 딱 분위기가 그게. 그리고 매도로서 우에서 밑으로 매수로서는 받아갖고 잘 하는데 방장은 제 약점을 알죠. 이런 매도가 좀 안 되는데 거기서 매수더라고. 그래서 300.35까지 올라간 다음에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 제가 잠깐 나간 사이에 나는 올라간 줄 알았어요. 그랬더니 밑으로 1포인트 정도 조정이 나왔죠. 그리고 299일 올라갈 때 올라가는 상황을 봐서 이제 매수 따라가지 하지 마라. 그죠? 299 이렇게 해서 요새 장이 그 차분하게 차분하게 뭐 수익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건 뭐 수익을 뺏어가는 이런 상황이, 뺏어가는 이런 패턴이기 때문에 오늘도 차분하게 그 대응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대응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커피 한잔 하시고요. 차분하게 대응합니다.